저희는 떠납니다. 제가 빈말 삼아서 여기 오기 싫다고 얘기했더니 어찌나 허버허버 화를 내던지 눈을 희번득 까면서 그럼 가지 마세요.
아니, <laughs> 아니,
아, 저도 진짜 싫어서 그래요. 막 이러면서 너 그랬어 안 그랬어?
아니, 아니, 싫은 사람이랑 여행을 어떻게 가냐라고 했죠.
솔직히 그랬잖아. 그래, 그래. 아니 제가 싫은, 저도 언니가 싫은 거 싫으니까.
아니, 언니가 싫은데 가는 게 싫다 이거죠. 전 언니랑 가고 싶지만, 이렇게 의욕이 없으면, 음, 맞는 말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언니가 싫으면 그냥 안 가시면 돼요. 아, 아 저도 그- 진짜 괜찮아요. 근데 눈이 하나도 안 괜찮아. <laughs> 눈이 괜찮아요.
<laughs> 진짜 괜찮아요.
<laughs> 진짜 괜찮아요.
아, 가지 마요, 진짜로.
아니 아니. 어, 어 맞아 맞아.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
아, 진짜 가지 마요. 왜냐면 가기 싫은데 어떻게 가요? <laughs> 돈 아깝게.
맞아 이거였어. 아 그러다 하지만 결국 저희는 왔습니다.
Flight F R four nine four one heading to Palermo Airport. For your comfort and
우리 다급. 어. 네, 빨리 가자. 어, 뛰었어.
조심해요.
일로 가.
저쪽을 봐야 되는데.
지쳤지.
너무 예뻐요.
배고파서.
지쳤냐고요?
아, 배고파가지고.
전혀.
신나. 아까 맛있는 거 뭐 어떻게 했다고? 그 사람이? 맛있는 맛있는 거 뭐냐고 물어봤어. 어떻게 했어? <laughs> 그렇게 그렇게 했지. 그럼 원래 뭔 줄 알았는데. <laughs> 근데 그게 아니고 요거 먹어봐. 마셔봐.
짠하고 마셔.
자. 와, 진짜 맛있다.
시원해.
먹어보자. 내게 더 맛있어. 내 거 먹어. 진짜 맛있어. 정말. 근데 너무 맛있다. 너무 청량하고 너무 맛있다. 비라. 진짜 이거다.
음.
뭔가 잘못 온 것 같아. 좀 맛이 조금 이 맛이 생각, 생각한 맛이 아닌데? 제가 엄청 맛없는 파스타를 먹고 지금 팔십 퍼센트를 남기고 왔거든요. Thank you so much.
To share?
Yeah, please.
Insalata, pasta e pizza.
Yeah, please.
Ok.
Thank you. 여기 분들이 다 영어를 못해서 영어를 못하시는 줄 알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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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one please 막 이렇게 했는데 저분이 알고 보니 영어를 잘하시더라고요. 여기서 만났던 사람들이 다 영어를 못해서 그랬을 뿐인데 편견 덩어리가 되었어. 이게 그 볼, 볼, polpo 문어. 해봐. 이거 아티초크야? 아티초크다. 꼴뚜기 파스타 먹어보겠어. 십 점 만점에 냉정하게.
육 점 오 점?
네, 까눌레 작은 거라 그랬는데 이렇게 큰 게 나왔어요. 제 새끼손가락. 그래서 나눠 먹지 말고 각각 시켜 먹으면 된다고 손가락만 하다고 했는데 이렇게 돼버렸네요.
손가락이 큰 편. 맛있죠? 응, 맛있어.
음, 맛있다. 그렇게 안 단데?
맛있죠? 커피 맛있어.
에스프레소 맛있다.
응.
너무 맛있다. 오늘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야, 에스프레소 베스트 진짜.
슬프다.
왜? 오늘 너 많은 걸 먹었지, 그러게. 지금 이탈리아 마트로 왔는데 엄청 지저분하고 막 바닥에 그러니까 무슨 지구 멸망의 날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막 들어.
약간 워킹데드에서 본 것 같은.
이거 다 부셔져 있고 완전 카오스 그 자체. 지금 다 막 쓰레기가 떨어져 있고. 이거 보세요. 이곳은 정말 이거, 이건 누가 이렇게 음료에 굶주렸길래 누가, 누가 이렇게, 이렇게나 음료가 이렇게 간절했다고? 동글동글한 거부터 계란면 막 이런 거 다 있어. 예, 이렇게 쌀처럼 생긴 파스타도 있어요. 보이시나요? 와, 진짜. 그러게. 삼십칠 센트 오백 원이에요, 이거. 이면 오백 원입니다. 리가토니. 와우. 토마토 소스 진짜 싸다.
와, 진짜 싸다.
육십구 센트야.
오.
오. 야, 진짜 잘, 이거 근데 세 명의 끝이래. 어, 잘 골랐는데, 호텔?
잠시 뒤로 뒤로 잠시 <laughs> 물러나 주시겠어요?
어, 백팩 때문에 미안해. 조금, 조금 타이트하다. 잠깐만, 이거 닫아줘. 이렇게 수로, 수기로 닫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해서 닫아야 돼. 오른쪽으로 가라고 그랬어.
오른쪽이라고 했나?
어, 레, left라 그랬어. 아, left면 왼쪽이죠? 네. <laughs> 자, 숙소를 한번 소개해주세요. 직접 예약하셨잖아요?
아고다 추천순위 일 위였어요.
음,
그 view가 굉장히 예뻤고, 네, 인스타그램도 좀 찾아봤죠.
얼굴에서 자신감이 넘치시네요. 음, 나쁘지 않아.
근데 이거는 네.
이 전화기가 정말 이 호텔의 정체성을 말해주는.
아니 어떻게 저러지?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믿기지가 않는다. 데이트로 오면 참 좋을 텐데. 그런 생각 들어, 요즘?
제가
그런 생각 들어?
데이트하고 싶다는 생각이요?
아니, 아니. 이런 데 오면은, 아, 누구 괜찮은 사람 있으면 같이 데이트로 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 그랬지? 솔로인지?
이제 얼마 됐는지 기억도 안 나. 일 년 반 됐나? <laughs>
일 년 반밖에 안 됐어? 얼마 안 됐잖아.
아닌가? 이월에 헤어진 건 확실한데.
그러면은 일 년 한 십 개월 정도 됐나 보네. 진짜 얼마 안 됐다. 얼마 안 됐네. 뭔가 체, 체감상 더 긴 느낌이었는데.
근데 헤어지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동안에는 뭔가 이런 데 오면 같이 왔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 뒤로는 한 번도 그런 생각한 적 없어요.
나도 딱히 그런 생각하는 건 아니야.
데이트하면 되게 좋겠다라고.
그러게. 근데 친구랑 오는 게 좋은 것 같아.
맞아요.
편하게 신경 안 쓰고 막 여기서 막 이렇게 막 뭔가 데이트하면 막 어, 막 이러면서 막 이래야 되잖아.
아, 누가 데이트, 아, 누가 데이트하는데, 아.
실제로 안 그러지. 어, 어, 안녕하세요. 막 이래 진짜 이상. 아니 뭔가 불편하잖아.
불,
아까처럼 파스타도 허버 못 먹고 이렇게 어, 어 이렇게.
저는 허버버 먹는데 그래서 싸웠어요.
아 진짜.
제가 <laughs> 계속 허버버 먹어서 너무 빨리 먹어서 상대방이 못 먹으니까 좀 짜증을 내더라고요, 진심으로. 누가 쫓아오냐.
아, 네. 아 근데 그런 걸로 쿠사리 먹으면 되게
근데 자, 그렇긴 했는데 <laughs> 근데 제가 너, 음,
빈정상하지 않아? <laughs> 먹는 거 꼴 보기 싫다 그러면 좀 마음 아프잖아.
그렇긴 한데.